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녹화 단추 안 눌렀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네. 우리 사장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스트로크로 열심히 쫀쫀하게 선출 꼬셔갖고
아, 예. 선친을 잡아먹는다? 네. 우리 총무님.
네.
오늘 어떻게 성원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24명 하니까 너무 대가리 깨지네.
근데 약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얼굴 색깔이 아주.
막걸리 한 잔 먹었습니다. 승질 나와갖고.
아, 한 잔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두 잔 먹었습니다. <laughs> 여기 술 많이 먹은 사람 인터뷰 하셔야지. <laughs>
여기 뭐 어저께 많이 드셔서 이거 뭐 도대체 이거 뭐 술 냄새, 술이 흐릅니다. 여기 아주 술이.
아유.
아, 우리 이 회장님 또 못 보시고.
아유, 허리, 아이고, 허리.
허리 아픈 이 회장님 계시고.
복대하고 있다, 복대하고.
복대.
야, 아니, 미리 하고 왔다.
복대는 홍석인데 복대 신공.
아우, 진짜 뭐.
우리 모처럼 또 우리 신경 회장님 또 나오셨는데, 네. 뭐 우리 아동들을 위해서 한 말씀
걱정이 앞서는 것 같아.
아니 뭐 애들 뭐 아유 좀 한 수 가르쳐주고 가려고 나왔어.
해주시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 말이 또 씨가 된다 또.
한 수 가르쳐주고
제일 긴 거부터 제일 길게.
네. 한 수만 가르쳐 주십시오.
골프란 이런 거다.
그죠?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돈 많이 갖고 나오셨어야 될 텐데.
아니 뭐 돈 없어도 뭐 다 따서 따면 되니까.
이거는 안 바꿔.
여기 또 담배쟁이.
왜?
지난번에 막 이거 가운데 거 막 내밀고 그러더니.
백돌이의 반란.
야, 너 선크림 어디서 났어?
최근에 라베 하셨다 그러던데.
또 보여줘?
네? 아니, 그러니까 최근에 라베 하셨던데 오늘.
담배 때문에 안 된다. 이게 담배 때문에 안 돼.
아, 네. 자, 우리 OBT. 저랑 함께 OBT 회장님 나오셨네.
아, 이거 씨.
임 회장님.
존나 생소해.
오늘 아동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셔야지.
아, 뭐 이게 한 전반 라인 안에 감을 잡아야지. 아이언 감을, 거리를, 거리감을.
오늘 그러니까 애들 앞에서 망신 당하지 마시고.
예, 목표는 깨백입니다.
네.
깨백.
아이, 참, 목표 아주, 참, 너무 아주, 소심하신데.
100만 안 넘으면 되는 거요.
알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이 회장님, 모처럼 오셨는데. 네. 오늘 한 말씀 해주시죠.
좋댔습니다.
어땠습니까?
지금 아무 생각 없습니다. 지금.
그냥 15만 원만 잃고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서 회장님 출근이 좋으십니다, 요새.
응?
올해 출석이 좋으십니다.
야, 그러게.
네. 오늘 지난번처럼 저 망신 당하지 마시고, 네?
네, 오늘은 100타 이하로.
네. 실력을 보여주세요.
100타 이하로.
이글 했대.
저번 주에 이글 했다니까.
아, 진짜? 여기 원래 해서 해야지.
그러니까 철이랑 할 때
그 다음, 준식이 형님 너무 오랜만이십니다.
네.
네.
어이, 어,
문혜님 어떻게 자전거만 타시다가, 그죠?
아, 이제 와야지. 아이씨.
1년에 한 3차례 정도만 나오시면.
아니야, 나 네다섯 번은 와.
그지?
네다섯 번 올렸는데 세 번만 오라 그래.
<laughs>
그래, 이제 오지 말라는 소린데.
너 4-5번이 나왔어?
작년에도 한 네다섯 번 왔어.
조사하면 다 나와.
어, 진짜야.
<laughs> 알겠습니다. 다 했나?
어우, 야, 또 우리 또 이 회장님이 또 이렇게 공무원 이 회장님이 다 나오. 이야, 오늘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죠.
영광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노년의 샘이라고. 우리 고등학교 때 젊음의 샘 있었잖아. 노년의 샘이라고.
오늘 좀 망신 당하지 마시고 그 조에서 1등 하십시오.
아, 오늘 백돌이 반란이 있을 겁니다.
그래요?
까고 아마 시작부터 우리 조가 역사할 거야.
아, 그 조에서 화이팅 하십시오. 네. 아, 우리 홍성희 형님도 나오셨고.
무식이랑 비교했을 때 아유.
무상이. 무상이하고 이렇게 넷이.
이 제주도에서 멀리 오시는 우리 경 회장님, 경 교수님.
아, 오늘 바람이 좀 약한데, 어떡하지? 아, 예.
아니, 그 유튜브 하듯이 또 이렇게 유창하게 한 말씀 딱 해주시면.
아니, 카메라 울렁증 있어.
네?
어? 들이대면 안 돼, 들이대지 못해.
아니, 교수님이 그러시면 어떡하세요, 도대체.
들이대면 들이대질 못해, 이걸. 어? 어? 카메라 울렁증.
맨날 카메라 보고 유튜브 할 거 아니야.
아, 예. 오늘 그 조에서 또 화이팅 하시고 1등 하십시오.
오늘 뭐, 우리 조에서는 뭐 그래도 내가 뭐 넘버 원이라 봐야 되지 않겠어요?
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제가 제주도 실력을 아니까.
<laughs> 네, 제주도의 이 칼바람에서.
오늘 제주도처럼 바람 많이 불고.
아, 오늘 바람 많이 불어.
예, 예.
아, 좋습니다, 오늘.
아이, 8월 내내 요 정도만 불면 뭐 바람도 아니지 이거는.
네. 다시 한 말씀 해주세요. 뭐 지우라고요? <laughs> 이야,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여섯 팀이나 나오셨는데, 이야, 대단하십니다.
자, 찍어요. 대단한 게 아니라 아무도 할 일이 없어, 이거는.
야, 그냥 빡빡하게 빡빡하게 잡아당겨야 돼.
자.
뒤로 더, 뒤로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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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파이팅!
주먹 앉아, 주먹?
야, 이제 화이팅 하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됐어요?
네, 됐어. 뭐, 그 정도면 됐어.
나머지 이제 팀별로 찍어 알아서.
네.
원래 망의 다음은 오비야.
야, 야, 야. 굿볼. Good shot.
이선춘님, 오늘 인터뷰 한번 해야지.
아, 네. 첫 홀 오비 쪽에 가셨는데, 그걸 어떻게 파로 막으셨을까요?
인생은 골프입니다.
어? 골프는 인생이 아닌가?
진행하다 보면
저분은 저 어디 산악인이세요? 저기 왜 가 계시지?
조용히 해봐. 인터뷰 중이야.
아니, 저기 사람이 있는데.
진행하다 보면은 방법이 생깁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 화이팅! 아니 코로나
코로나 화이팅? 아, 네, 도대체 이게 다 나갑니다.
미안해.
이거 편집 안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편집 좀 해줘요.
코로나 화이팅, 네. 편집 안 됩니다.
아, 이거 봐. 아, 지난번랑 어째 똑같냐? 뭐 이런 실수를 해?
딱 걱정한 대로 가셨네.
아, 지난번랑 간데하고 또 어쩜 이렇게 똑같이 가지? <laughs> 참나.
아유.
아, 너무 왼발을 일찍 뺐네. 천천히 쉴게. 루틴대로.
어우.
왜 들어가지? 아, 이건
보자. 야, 어우, Good shot.
아, 죽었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았어요.
살았어. 야!
그렇게 좋아?
아, 너무 좋아. 야, 죽지 않는 게 얼마나 좋아. 아유.
Good shot. 그래, 절로 치란 말이야, 절로. 막걸리 아주 잘 흔드시는군요. 그럼. 아니, 오시면서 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그러세요?
그나마 우리 쳤던 와일드가 쉽다는데도 씨 50개 쳤다, 50개.
우리 봤어, 점수? 아니, 우리 꼴등이야. 아, 너네도 그래?
더블만 읽으면 돼. 오늘 더블상 없어?
오늘 더블상 없어. 어떻게 저 같은 동반자들 못 치는데 좀 어떻게 작살 좀 내놓으시지 그랬어.
아유, 내가 죽고 있어요. 지금 술이 안 깨갖고요.
야, 술이 안 깨면 좋은 거 아니야?
지평.
여기 요 팀 취재 왔습니다.
아, 네.
응. 아니, 우리 윤총무님은
전반적으로 뭐 총평을 해보자면 고만고만한 인간들이 만나서 형진이까지 무너지는. <laughs>
아, 이 두 주태배기 조에 끼셨구나. 가만 보니까.
아, 어.
응?
그렇지만 장갑 벗을 때까지 아직 모르는 겁니다.
내가 볼 때 장갑 안 벗어도 알 것 같은데요?
기대하시죠, 후반.
<laughs> 아니, 우리 조제비가 조용한 거 보니까 안 되게 더럽게 안 되는가 보다.
하향 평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왜 두 병 시켰어? 어휴, 씨.
야, 나 술 못 먹어.
아, 우린 3병 시켰어요.
술이나 많이 드세요.
예, 그러려고.
<laughs> 서욱이 많이 줘라, 서욱이.
아, 많이 먹고 있어. 쟤 지금, 저, 이게 넘었어, 이거.
<laughs> 쟤 열받았어.
아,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 다 그냥 씨. 다 아래 아래 아래.
야, 야, 다 아래래.
아, 골프도 치러 오셨나봐요?
야. 골프도 치러 다 아래래. 어? 어떻게 쳤길래 쟤 아래래? 어? 쟤 왜 저래? 야, 제주도 회장님 왜 그러시는 거야? 너 지금 1등이라 그러는 거지?
아, 바람 안 불 것 같아 후반에.
아, 그러니까 바람 못 치는 거지.
후반에 바람 안 불면 어떡하지? 못 치는 거지.
너 지금 바람 부니까 1등이지, 너 지금.
바람 불니까 1등이야.
<laughs> 암막거리가 맛있어. 사장님, 우리 제주도 사장님 어떻게?
네.
아, 지금 저기 이글 퍼터 놓쳐가지고.
이글 퍼터 놓쳤어.
속이 이게 편하진 않아요.
여기 마지막에 나도 이걸 놓치고 버디만 했어.
네.
버디 하셨어요?
얘도 버디.
아, 잘하셨네.
네, 하셨어요. 그 정도는 했어요.
잘하셨네. 그럼 됐지 뭐.
겸손하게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 아, 자주 와야겠어. 안 올라 그랬더니.
아, <laughs> 이게 기가 살았어. 사장님은 바람 불 때 오세요.
아, 저기. 아, 이제 안 올라 그랬는데 자주
어.
물도 안 떨어지네.
와야겠어.
그러니까 바람 부는 날 오세요, 꼭.
바람 불는데 와야겠어.
<laughs> 아이, 좋아. 아니, 전부 밖에서 먹는데 왜 이 팀만 왜 회장님 팀이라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내가 왜 추운데 왜 바깥에 지랄들이냐 그랬더니 다 바깥에 있지 왜?
아니, 나이도 별로 안 드신 것 같은데 웬만하면 밖에.
아, 추워요. 몸이 따뜻해야 사람이 좋은 거야.
아, 근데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나가기 싫으네. <laughs> 어휴, 씨.
한 잔이요?
많이 먹었어. 우리 세 통 먹었어?
여기 조지?
이전 너무 조용한 것 같아.
우리 얌전한 사람만 있어요.
어?
얌전한 사람들만 있어요.
얌전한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분위기 다운된 사람들 아니에요?
그딴 식으로 얘기하죠?
응?
우리 1등조예요.
네?
우리 단체 1등.
아, 그래요? 골프는 장갑 벗을 때까지 치셔야 돼.
아, 그래.
<laughs> 너무 멋있으십니다.
씻지도 않고 나왔어.
아, 근데 멋이 있어요. 겁나 멋있어.
거지 같은 꼴.
넘버 3 앉으세요.
쟤는 원래 멋있어.
시끄러, 이씨.
아, 왜 나한테 승질을 부리고 계세요?
나 앉아.
아이고 참. 살았지?
네, 괜찮아요.
우리 5분만 안 나면 돼.
구제해줬다.
5개 아니에요, 이거 포함하면?
몇 점 좀 줄여야 되지 않겠니, 등수를?
계속 파 해야지, 보기가. 쪽팔려서 치겠네. 오, good shot.
어, good ball. 아주 잘 쳤다.
카메라 앞에. 그죠? Good shot.
Good shot.
아유, 제일 잘 쳤.
제일 잘 쳤다.
야.
어, 잘 쳤어. 진짜 잘 쳤어.
한 7m 되겠다.
아이고, 뒷땅 났다, 씨.
아이고, 씨, 뭐,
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미친다니까, 애들.
그렇지.
좋았어.
야! 내 분명히 엣지.
야, 이것도 좋아요.
10만 원 내야 되니까 니네 10,000원씩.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몇 개인데?
3899.
내가 10,000원 구워준 거?
너 10만 원.
그러니까 구워준 거 받았다고. 그럼 됐지?
10,000원 내가 언제 꽂았나?
아니, 내가 너 10,000원 구워줬잖아.
야, 24명에 24등 한 사람도 있는데 왜?
야, 너 스마트 스코어.
안 해. 안 해. 다.
아, 고기 너 왜 안 해?
파해가지고 겨우 면했네, 씨발 꼴찌.
미쳐버리겠네.
야, 24명에 24등.
야, 너 아니야? 정훈이 내려올 거야.
전반까지만 해도 씨, 너 15.
나 19월까지만 해도 꼴찌였거든요. 18, 17월, 17월까지. 단독 꼴찌.
네.
오늘 아주 이 드레스 코드가 아주 멋지십니다, 오늘.
100 몇 개야, 진짜.
어?
101.
우리 전체 스코어 한번 볼 수 있나?
못 치겠다.
그치? 짜증났어.
그래도 졌네. 친구들이 졌네.
그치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주.
여기 나보다 다 잘 쳤어.
맞아요. 33.
예.
아, 웃겨.
원래 100등 아니세요?
아니야. 원래 70돌인데.
아, 원래 70돌이세요? 아우. <laughs> 우리 경욱이도 고생한다, 너도. 어? 아씨. 아유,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주 고생들 하셨습니다.
야, 오늘 임 사장 아주 너무 멋있었어.
아, 그래?
임 사장, 왜 이렇게 멋있었어?
뭘 멋있어?
그 혼자 이렇게 멋있으면 돼?
아니, 삑사리만 내는데 왜 이렇게 좋다 그러네.
아니, 페인트 보면, 그다음에 이 구찌도 아주
아, 구찌. 그거 내가 처음에 얘한테 배우려고, 어? 2017년도야. 들어와서 막 따라다녔었더니, 가만 내가 조금씩 올라오니까 살짝 구찌 오는데 난 몰랐어. 고급 구찌라. 너 고급 구찌 내가 알아. 알지, 너. 야, 내가 너.
마지막에 이 두
친구가 내가.
얘는 구찌 막 그냥 막 대놓고 구찌 주고, 얘는 아주 은근슬 쫙 챙겨주는 척 하면서.
살살 놓지.
사장님.
네.
그런 거 좀 배워. 구찌 좀 가르쳐 주세요.
아유, 우리 그런 거 할 줄 몰라.
<laughs> 어떻게 했다고요? 오늘? 네. 뭐 웃으면서 해, 방금처럼.
북부파의 그 두 맹장 홍석이와 <laughs> 맹장 홍석이와 <laughs> 홍석이와 혁기니의 야,
맹장? 고춘자하고 장소팔이 아니고? 저기 장소팔 계시 장소팔.
세상에나 이제 뭐 홍석이가 혁기니를 공을 무지하게 지도를 하고 똑바로 치라고 하는 게 정설이었는데 오늘은 뒤에서 혁기니가 너 방향 그렇게 쓰면 안 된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그렇죠.
<laughs> 힘 빼고 쳐라.
스코어도 홍석이를 무려 한 7타 이상을 이겼어.
지금?
오늘도.
아, 사장님.
안 그렇습니다.
장성파 사장님. 아니,
세 개 차이라서 세 개 차이야.
아니, 장성파 사장님. 아, 세 개 차이를 이겼다고?
세 딸 혁진이가 이겼어.
대단하십니다, 사장님. 잔소리 할 만하지. <laughs> 야? 아, 우리 황 회장님 팀이시구나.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13개입니다. 네.
13개.
오늘 국현이한테 졌어, 내가. 아, 참나.
야, 국현이 오늘 1등이네.
1등입니다.
13개면 얼마씩 받아야 돼?
국현이 형님한테 졌습니다.
4.
아, 이거 찍으세요?
네.
욕을 할 수가 없네요.
아, 하세요, 뭐.
개새끼.
아, 방금 뭐라 하셨어요?
3만 원. 그리고 13만 원 주면 되잖아. 13만 원짜리가 없는데? 3만 원이 없는데?
아, 여기 회장님 조.
국현이가 1등이네.
고생하셨습니다. 국현이 1등이에요. 네, 국현이한테 졌어, 오늘.
국현이한테 졌어?
네.
좋네.
어? 어. 너 그때 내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 봤어?
안 봤어.
야, 씨, 그걸 왜 안 봐? 요번에 또 올릴 거야. 주소 올릴 테니까 한번, 몇 개 있어.
봤어.
응. 오늘 고생하셨어요. 몇 개 치셨어요?
좀 많이 쳤습니다.
문사님 몇 개 사장님 몇 개 치셨어요?
72개.
101개.
<laughs> 담배들 좀 피고 그러고 가세요. 담배들 좀 피시고.
야, 정훈이
여기 캐더니도 이쁘네. 우리 캐더니만 이쁜 줄 알았더니.
그럼요. 그래서 저희 팀이 잘 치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아유, 너무 친절히 잘해주셨어.
응. 우리 캐더니 너무 이뻐.
간신히 두 자리.
두 자리 했어?
막판 파.
두 자리 했어.
잠깐만 조작해 느끼.
아, 우리 회장님 스코어 좀 보십시다.
막판 파. 아우, 다 비슷비슷하잖아.
이야. 굿땡이네. 대단하십니다.
엄청 많다.
네?
협의가 필요한 게 네가 농기를 했어. 농기상이
지랄 골프. 어우.
를 해서 사고 없이 잘 끝난 걸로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 훌륭한 면면들을 보니까 오늘 날씨 추운데도 고생들 많이 했고 영욱이는 3월에 쉬었으면 그전에 좀 알았어. 진구하고 광표 앞으로 자주 나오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메인 이벤트 시상하겠습니다. 오늘 시상은 우승자, 그 다음에 nearest, longest, 그 다음에 그 카톡에다 공지드린 것처럼 팀별 합산해서 전달 대비 가장 그 성적 스코어를 우수하게 낸 팀 한 팀 그렇게 시상을 하겠습니다. 자, 스코어들은 이미 밴드에 올려놨는데 일단 그래도 우승자 3월 참가해서 그 107개를 쳤다가
국현이야, 국현이, 국현이.
오늘
진짜?
93개를 쳐서 14타를 줄인 최철이.
대박.
1등 상품은 우리 강진구 회원님이 기증하신 20만 원 상당의 공진단. 진구야 고마워. 야. 찍었어?
철이 쓸데도 없는데.
그 다음에 그 롱기상은 230m의 230m가 지금 최고입니다. 이웅렬. 그래서 웅렬이는 아까 얘기했듯이 25주년 결혼기념일에서 먼저 빠질 때 그건 시상을 따로 했어요. 그 다음에 nearest는 3.5m 붙인 김광표. 이 광표도 원래 이 클럽모에서 제공하는 8만 원 상당의 이 쿠폰을 드려야 되는데 본인이 바빠서 여기 나올 확률이 많지 않다니까 그냥 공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그렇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팀별 성적은 내 발표를 좀 해드릴게요. 야, 오늘 1조 완전 폭망입니다. 폭망.
나 때문이야, 성적.
선춘이 어떻게 된 거야, 선춘이?
야, 술 그만 먹어. 자, 성적을 발표하면 1조가 원래 기존의 핸디가 352타, 평균 92타예요. 4명이. 근데 오늘 389타를 쳐서 플러스 47타. 기본 10타씩은 더 쳤다고 보면 돼.
얘네 벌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이 대부분이 오늘 날씨가 너무 춥고 그래서 대부분 플러스인데, 그 다음 망친조가 이제 조영진, 장혁균, 김홍석, 윤호수 등조.
393타로 96타 정도 나오는데 플러스 18타. 이 정도.
수긍이 간다.
그 다음에가 이제 플러스 6타 이렇게 있는데 이제 메인 발표하겠습니다. 참 이럴 수가 있나. 장광순, 김영복, 최철희, 김정훈 420타, 392타로 평균 105타 에서 무려 28타를 줄여서 팀별 오늘 시상은 그쪽 회장이 나오시죠.
오. 오.
왜 이렇게
쓰세요.
아니 근데 지난달에 백돌이 받은 사람
또 타네 진짜.
아니 이거 너무 자주 주는 거 아니야?
자,
너무 자주 주는 거 아니야?
오늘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지난달에 도리상 받으신 분들인데.
됐습니까?
축하합니다.
아니 이게 한 오늘 날씨도 그렇고 한 10타만 줄여도 상당히 우수한 성적이라 생각을 했는데 하여튼 나중에 요거 그 스코어 카드에 대한 검증을 한번 따로 하겠습니다. 회장단이 무슨 뭐 그런 건 없을 거라 보고 어쨌든 28타면 1인당 한 7타 이상씩을 줄였으니까 대단히 그러니까 아마 다음 달 원래는 이 조편성에 상당히 큰 변동이 있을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하시고 오늘 그 수고하신 우리 권오상 회장님 말씀 한번 듣겠습니다.
다 끝난 거야?
끝났어.
자, 오늘 그 6팀을 모집을 했는데 너무 빨리 마감이 돼서 김홍진 군이 못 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우리 다음 달에도 또 이렇게 많은 인원이 모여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좀 아차상이 있으면 하나 좀 드려야 되겠다 이거는. 오늘 최철이가 107타에서 93타로 마이너스 14타를 쳤는데 백돌이는 늘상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어쩌다가. 근데 그 다음 차석이 97타를 쳤는데 오늘 86타를 쳐서 전체 스코어 1등을 한 경국현.
그렇지. 아니, 안 줬으면 안 올라가.
내가 그 말 듣고
야, 이거 1년에 한 번 있는 날인데.
부랴부랴 만들었어. 아, 자, 시상.
줘야 돼 이거는. 야, 1년에 한 번 있는 건데, 이씨.
사실 오늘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우승자야. 실질적인 우승자.
메달리스트라 가지고 그 달에 제일 잘 친 사람 메달은 줘야 돼.
그러니까. 자, 그러면 오늘 뭐?
효진이 같은 경우는 메달을 두 번 하면 빼주고.
아, 사인 CD.
다음 달에
다음 달에 잘 친 사람
몰라. 아, 이거다 이거.
너 지금 까? 빈
이게 그 지난달에도 또 좋은 거 선전했던 우리 조영진 분이 그 회사의 어떤 일을 하다 보니까 혹시 워너원 아는 사람? 워너원. 나머지 몰라. 그러니까 그 워너원이라는 남자 아이돌 그룹에 박지훈이라는
너는 그 입 다 몰라.
이게 그 친필 사인이라 CD인데 집에 CD 있는 사람 집에 뭐 CD 있는 사람 시커먼 남자들만 사는 그 애들 다 몰라.
그러니까. 딸 둘.
근데 딸이 좀 어려서 이쪽에 관심 있는
딸 둘 손 들어, 딸 둘.
요거는 형진이가 개인적으로 알아서 하나씩
인간관계 깨진다.
요 회장님이 요 진짜 나중에 상당히 가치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형진이한테 전달해 줄게.
아, 두 개니까 하나.
두 개야, 두 개.
두 개 다 가져가.
누구 하나
딸만 둘. 딸만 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동영상 잘 올려줘.
아, 그리고 요건 조금 뭐 부가적인 얘기지만 이 지금 이 월례가 협조들을 너무 잘해주셔서 잘 굴러가고 있어요. 근데 총무나 회장 입장에서 조금 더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활성화 될 때 물 들어올 때 배 노즐하고 뭐 집안에서 잘 안 먹는 양주라든가 뭐 이런 거 협찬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꼭 참고하세요.
연회비 안 낸 사람 받아. 연회비 안 낸 사람.
다 받았어, 다 받았어. 여기 있는 다 왔어.
연예인 다 받았어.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무사히 귀경하시고 우리 다음 달에 뵙는 걸로 합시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2차 어디야, 2차는?
2차 어디야?
2차 어디야? 야.